여러분 안녕하세요, 큐벨입니다. 저 오늘은 바로 지금 긴급상황이에요. 네, 지금 현재 제 유튜브 채널이 뜨지 않고 있어요. 그 큐브 왕초보님께서 저에게 얘기를 해주셨는데, 네, 제 영상에 얘기를 해줬습니다. 일단은 여기 초전제, 자, 일단 한글 큐브 L로 치면 일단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큐브 L이라 치면 현재 일단은 채널은 안 뜨고 이렇게 제가 올린 영상들만 나와 있습니다. 이거밖에 없고 채널을 찾아야 되는데, 그래서 영어로 큐브 L이라고 쳤습니다. 영어로 쳤는데도 또 외국 거밖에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거 L 또 반대로 영어니까 반대로 해서 또 쳐봤는데 또 안 나와. 이걸 진짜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지금 큰일인 것 같아요. 네, 진짜 지금 큐브 L 방송이 지금 없어져가지고 지금 채널이, 네, 비상이에요. 지금 이거 이렇게 하나 떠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진짜 안 돼요. 지금 망했어요. 지금 저 큐벨을 쳐봐도 이렇게 결국 이렇게 들어와야지만 되지, 지금 뭔가 좀 이상해요. 네, 지금 방금 이 1시간 전에 올라간 영상을 보시면 아시는데, 이 영상 댓글에 큐방초보님께서 자세히 보시면, 자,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 저기 여기 큐벨님 있잖아요. 이쪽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큐벨님 있잖아요. 큐브L이라고 치면 원래 나와야 되잖아요. 근데 안 나오는데요. 이거 왜 이래요? 라는 질문으로 달아줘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당황을 해가지고 다시 이름을 한글로 바꿔야 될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몰라가지고 지금 큰일인 것 같습니다. 방송 안 나와가지고 지금 네, 최대한 빨리 복구를 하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만. 여러분 혹시 아시면 저에게 얘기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큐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여러분의 의견을 내주세요.